가로 혹은 세로로 접는 폴더블폰은 더 이상 낯선 폼 팩터가 아닙니다. 삼성이 대중화를 이끌었고 추후 다양한 스마트폰 제조사에서 채택할 폼 팩터이기도 한데요. 이런 삼성에서 폴더블폰 다음에 등장할 미래 폼 팩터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아직 구체적인 실체가 드러난 것은 아니지만 다음 주자는 롤러블폰이 아닐까 예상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롤러블폰으로 추정되는 디바이스를 사용하는 모습이 포착된 적도 있습니다. 특히 관련된 특허를 여러 출원한 것으로 봐서는 롤러블폰 개발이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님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폴더블폰도 스마트폰처럼 완벽한 방수 방진이나 유리처럼 단단한 디스플레이를 만들지 못하는 상황에서 롤러블폰 실물이 나오려면 상당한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럼에도 사용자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기에는 충분한 아이템이 아닐까 싶은데요. 최근 삼성 롤러블폰 관련한 다양한 루머가 나돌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덜란드 아이티 전문 매체인 렛츠고 디지털은 현지 시간 십 일 삼성전자가 신형 폼 팩터를 적용한 갤럭시 G 슬라이드와 갤럭시 Z롤이 내년 출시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점쳤습니다. 그러면서 현재까지 유출된 정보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렌더링 이미지를 함께 공개했었는데요. 이걸 보면 오포 롤러블폰과 유사한 형태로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G 슬라이드의 경우 펼쳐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갤럭시 시리즈와 유사한 디자인입니다. 후면에는 펼쳤을 때 사용될 디스플레이 일부가 숨겨진 형태인데요. 말린 상태 대비 펼쳤을 때 화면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확대되어 태블릿 피씨처럼 사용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후면에 말려있던 디스플레이가 버튼을 누르면 이를 지지하던 프레임이 함께 빠져나오는 방식을 적용했는데요. 말려 들어간 디스플레이 때문에 후면의 경우 절반 정도가 디스플레이로 덮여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스마트폰을 바닥에 내려놓을 경우 디스플레이 스크래치 걱정을 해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실제 제품이 출시된다면 디스플레이를 보호하는 유리 또는 플라스틱 커버를 씌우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사용자 인터페이스도 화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된다고 하는데요. 삼성 롤러블폰의 경우 디스플레이 주름을 없애기 위해 비밀 장치를 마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렛츠고 디지털에서는 자석 대신 롤러 주위에 유연하고 탄성이 있는 캐리어 필름과 multi-link 힌지 구조를 적용해서 주름 없이 매끈한 화면을 구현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가운데 가로로 펼쳐지는 방식이 아닌 세로로 펼쳐지는 롤러블폰 폼 팩터를 삼성에서 적용할 수 있다는 루머도 들려옵니다. 오포가 삼성보다 먼저 롤러블폰 시제품을 공개를 했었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 출시 관련한 소식이 없는 걸 봐서는 개선해야 할 부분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어쩌면 삼성이 오포보다 먼저 롤러블폰을 출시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보고요. 이와 관련해 중국 스마트폰 주요 제조사들도 롤러블폰 관련 특허를 지속적으로 출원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것을 보면 삼성과의 치열한 대결 구도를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 역시 계속해서 특허 출원 중이며 갤럭시 Z 슬라이드와 Z롤의 경우 지난 사월 이십구일 한국이 아닌 독일에서 먼저 특허를 출원한 것을 보면 제품 출시 의지가 강하다는 뜻으로 외신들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폼 팩터와 기술을 적용한 제품이 나올 것인지 벌써부터 관심이 모아지는군요.